오늘은 변화산에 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구 장부터 이제 쭉 이어서 말씀을 생각해 볼 텐데요. 오늘 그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을 따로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어, 이런 열두 제자 중에 특별히 세 명을 뽑으셨어요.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왜 이 사람들이 또 따로 이렇게 선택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 나머지 사람들과는 좀 독특한 그런 어떤 경험을 한 것이 분명해요. 어떤 다른 사람들도 이 정도의 환상적이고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압도되는 광경을 목격하지는 못했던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이 신앙에서 복음의 비밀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 주어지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복음의 신비, 복음의 신비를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에게나 주어지는 일반적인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한 또 은혜들을 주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런 또 특별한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산 위에서 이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 일, 이 제자들은 아마도 정말 예수님이 하얗게 희게 변화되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어찌 보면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의 그 모습의 어떤 한 조각을 이렇게 맛본 것이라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이 놀라운 빛, 광채에 둘러싸여 있는 이 현장 가운데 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은 변화산 사건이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이에요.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은 마가가 특별히 세 가지의 좀 초점에 맞춰서 이 말씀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 제자들이 이 변화산에서 목격한 이 일을 통해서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본 그 일은 예수라고 하는 분이 단순히 그냥 인간적인 선생님 그 이상의 존재라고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신성이 드러난 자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초점은 여기에 지금 구약 인물 두 사람이 등장하거든요. 엘리야와 모세요. 엘리야와 모세가 여기에 등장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인들이 그토록 대망하던 그 메시아, 그 오신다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초점은, 자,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라고 말이죠. 이것을 통해서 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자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예, 본문을 들어가 볼게요. 괜찮죠? 자, 뭐라고 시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뭐라고 시작하나요? 엿새 후에라고 시작해요, 여러분. 자, 이 엿새 후에라고 하는 표현은 그냥 우리가 문득 지나갈 수 있지만 마가의 입장에서는 사실 마가가 자주 쓰는 방식은 아니에요. 마가는 대략 뭐 며칠 아니면 뭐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것이 보통 마가의 특성인데, 여기서는 딱 특별하게 엿새 후라고 하는 것으로 딱 한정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좀 마가스럽지 않은 그런 특별한 대목이기도 해요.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엿새 후에라고 우리가 한번 시작한다라고 생각해 볼 때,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이야기는 그 앞에 있는 말씀과 이어지고 있구나, 이게 뭔가 상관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구 장 일 절 말씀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이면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특별히 몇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엿새 후에 산에 올라가요. 그리고 그들이 특별한 경험을 해요. 이것을 통해 우리는 매우 합리적으로, 아, 예수님께서 구 장 일 절에 말씀하신 이 소수의 하나님 나라의 권능이 임하는 것을 볼 자들이, 아, 지금 이 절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일과 상관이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맞나요? 맞아요? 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변화산 위에서 지금 펼쳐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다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팔 장으로 넘어가면 팔 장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야야 얘들아, 사람들이 나더러 누구라고 하더냐? 라고 하니까 뭐 세례 요한이라고 해요, 엘리야라고 해요, 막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또 대표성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해요. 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하는 짧은 이 문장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예요, 별거. 매우 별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고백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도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구구단을 배운 다음에 곱셈을 배우고, 곱셈을 배운 다음에 방정식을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요새 제가 <laughs> 둘째 수학 가르쳐 주느냐고. 자, 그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도 자, 이 앞부분에서는 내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중점적으로. 그럼 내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셨는데 이제 이제 와서 제자들의 입술을 통해 주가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결론에 다다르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일 차 목표가 달성되었죠. 이거 가벼운 고백이 아니라고요. 이거 고백되게 하려고 예수님이 그동안 그렇게 많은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자들을 통해 아, 주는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다라고 하는 게 고백되었으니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 스텝은, 그러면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이 땅에 오셔서 뭘 하려고 하시는지, 다른 말로 예수의 사명이 뭔지를 중점적으로 말씀하셔야죠. 그래서 이제, 이제 예수께서는 본격적으로 예수가 누구신지, 내가 그리고 죽을 것인지에 대하여서 시간이 나는 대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그리고 다시 살아날 것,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계속 시간 나는 대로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뭐 물론 처음에는 계속 못 알아듣죠. 그래도 일단은 이제 다음 국면으로 넘어왔으니 예수가 하실 일들, 예수의 사명에 대해서 계속 알려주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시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구약 인물 두 사람이 등장해요. 누구누구요? 엘리야와 모세. 엘리야가 먼저 나와요. 순서의 의미가 있다면 엘리야가 더 중요해서 그래요. 사실 엘리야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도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래요. 먼저 근데 모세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 변화산 사건을 생각해 보시면 자연스럽게 유대 역사와 전통에 그냥 젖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 변화산 사건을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세 이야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걸 너무 잘 아는 사람들은. 자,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출애굽기 삼십사 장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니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아멘. 그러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 율법의 말씀을 받는데 얼굴에 광채가 나서 쳐다보지도 못할 정도래요. 이 광채라고 하는 이 지금 장치가 변화산에서 광채라고 하는 장치랑 연결이 되어지잖아요. 뿐만 아니라 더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 이십사 장 말씀 한번 우리가 볼까요? 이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시작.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십사 장에서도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 올라가는데 특별히 많은 사람들 중에 아론, 나답, 아비후라고 하는 세 사람의 이름이 거론돼요. 물론 칠십 장로가 있었지만 세 사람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을 보게 되면 다분히 이것은 예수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사람을 데리고 올라가신 것을 연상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제 모세는 더 높이 올라가는데 더 높이 올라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장 십육 절 출애굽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지금 곳곳에 여러 장치들이 광채, 그리고 세 사람, 그리고 엿새라고 하는 이런 장치들이, 아, 이거에 너무 익숙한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 뭔가가 모세 시내산 율법 사건과 뭔가 이렇게 겹쳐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영화 좋아하시잖아요. 영화 많이 보시죠? 좀 영화 용어 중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오마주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오마주. 이게 뭐냐면 그 예전 영화에 자기가 존경하는 어떤 감독들의 영화에서 어떤 좀 이렇게 특이할 만한 장면들을 하나 자기가 자기 영화에다가 그걸 떠오르게끔 하는 비슷한 장면들을 깔아놓는 거예요. 예, 그걸 오마주라고 해요. 근데 지금 뭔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탑건 같은 거 보게 되면 막 그 오토바이 타고 막 그 비행기 막 그런 장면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옛날 그 탑건이라는 이렇게 우리가 떠오르게 되어지는 막 그런 그런 어떤 이미지들이 겹쳐진다냐. 자, 유대인들이 볼 때 이 변화산 사건을 딱 들을 때, 아, 모세 시내산 율법 사건이 겹쳐지게 된다고요. 영화 잘 아는 사람들이 그거 떠오르는 것처럼 이 말씀에 익숙한 사람들이 그걸 떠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편으로는 배경을 이렇게 깔아놔요. 산이라고 하는 배경, 그리고 광채라고 하는 것, 그리고 등등등의 장치들을 이렇게 설치해 놓음으로써 아, 예수라고 하는 존재가 이 땅에 어떤 의미에서 새로운 모세로 오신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는 그런 지금 흐름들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어떻죠? 엘리야. 엘리야는 사실 여기서 더 의미가 있고 더 핵심적인 어, 의미가 있는 어, 사람인데요. 엘리야도 동일하게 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자, 여러분, 엘리야가 기진맥진해서 정말 막 거의 막 우울증에 빠지는 그 상황 속에 노뎀나무에서 하나님 만나고 또 호렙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거기서 듣거든요. 그 호렙산이 시내산. 그러니까 엘리야도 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구약의 특별한 두 인물, 이 사람들이 더 잘나서도 아니고 뭐 더 잘생겨서도 아니고 그런 것 때문에가 아니라 이들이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들이 오늘 이 변화산에서의 예수님의 예수님 되신가 변화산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랑 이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엘리야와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했다는 것이에요. 사실 엘리야가 여기서 등장한 이유는 뒷부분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사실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는 말라기 말씀에 보게 되면 구약 성경 맨 마지막에 말라기 다, 어, 올 선지자 엘리야, 다시 올 선지자 엘리야에 대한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아멘. 그러니까 종말의 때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 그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선지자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엘리야라고 하는 인물이 변화산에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생각할 때는 뭔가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 생각들을 하게끔, 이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 이야기들을 풀어나가기를 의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이 구약의 인물들을 통해 이들과 예수가 대화를 나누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은 어, 또 시내산에서 또 한 사람은 호렙산에서 같은 이제 산이지만 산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은, 그리고 또 마지막 때의 종말의 때에 다시 온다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관점에서의 그 엘리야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다시 말하면 예수가 어떤 분이시냐, 그들이 그토록 대망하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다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엘리야와 모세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또 하나였어요. 재밌는 공통점이. 모세는 죽기는 죽었겠죠. 근데 정확하게 죽은 걸 본 사람이 없어서 무덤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느보산에. 엘리야는 또 어떻죠? 엘리야는 제자의 눈 앞에서 그냥 하늘로 뭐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죽음을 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뭔가 그런 어떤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뭔가 제, 제자들로 하여금 아, 예수님이 자꾸 죽음 얘기하시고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이야기 하시는데 그런 종류의 뭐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뭐 모세가 그렇게 뭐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는 것처럼 이 정도의 생각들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인가? 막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의 나래들을 펼쳐갈 수 있었겠죠. 그러나 사건의 본질은 그렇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의 메시아 되심, 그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대망하던 그 기다리던 그분이 바로 이분이다 라고 하는 거, 그걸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열두 명 중에서도 세 명 선택된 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 현장에서 바로 그 사건의 본질적인 의미를 제대로 이해했을까요? 제대로 파악했을까요? 아니요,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초막 얘기를 그래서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기가 초점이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고 계신데 자꾸 제자들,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을 대표하는 베드로가 딴 얘기를 해요. 초막 얘기를 해요. 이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 이야기가 아니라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베드로가 랍비여 그래요. 오늘 말씀 어디죠? 육 절이에요. 아, 오 절입니다. 오 절 한 번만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오 절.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뭐라고 부르죠? 랍비여라고 불러요. 자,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마가가 예수님에 대해 호칭, 수많은 호칭 중에 왜 하필 랍비라고 썼을까? 이 이야기는 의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쓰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서 정해진 단어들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랍비라고 쓴 것을 통해 자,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을 랍비요, 선생님이잖아요. 랍비요. 선생님 정도의 수준으로 이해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건의 현장에서 있는 이들이 아직도 예수 존재에 대한 것을 잘 감을 못 잡고 있는 게 혼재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 줄 수밖에 없고 보여줄 수밖에 없고 경험하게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갑자기 이제 모세랑 엘리야가 없어지고 예수님만 남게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산에서 내려와요. 산에서 이제 내려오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아니, 죄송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왠지 모르겠는데, 야, 너희들 지금 여기서 경험한 거 정말 특별한 일인데 이거 누구한테도 아직 말하지 마. 아직 때가 아니야. 나중에 말할 때가 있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셔요. 왜일까요? 답은 뻔해요. 당연해요. 왜냐하면 현장에 있는 이 세 사람의 제자들도, 그걸 다 목격한 이 사람들도 백 퍼센트 그 사건의 본질을 파악했어요? 못했어요? 파악을 제대로 못했어요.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딱 산에 내려와 가지고, 야, 야, 우리가 지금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 우리가 지금 경험한 게 뭔지 알아? 사람들한테 막 퍼뜨려요. 그러면 어떤 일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아니, 현장에 있던 사람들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그 사건의 본질을, 그걸 전해 들은 사람들은 얼마나 쉽게 오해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예수 존재, 예수 정체성에 대한, 예수가 이 땅에 왜 오셨는지에 대한 일에 대하여서 자기들 나름대로 생각할 게 뻔하고 뭔가 이상한 생각들을 펼치면서 딴짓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말해봐야 알아듣지도 못하고 달리 생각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 말할 때가 있을 거야. 죽음과 부활 그 이후에 말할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은 마가가 의도적으로 초점을 향해 왔다라고 했습니다. 뭘까요? 예수라고 하는 존재가 단순히 인간 스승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신성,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가 이 사건에 연루됨으로써 나타나는 것은, 나타내는 것은 예수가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메시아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림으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했듯 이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것, 이거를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왜 알려줄까요? 자, 한번 우리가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한번 돼보는 겁니다. 제가, 저희가 베드로, 요한, 야고보 뭐 열두 제자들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 뭐 공생애 기간을 함께 보냈고, 예수님 막 놀라운 기적, 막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막 행하셔요, 막. 그런데 갑자기 뭐 몇 번 언급하신 것 같긴 한데 진짜 어느 날 사람들한테 끌려가갖고 엄청 두드려 맞고 저 로마 극악한 죄인들이나 당하는 사형 방식에서 죽어요. 그러면 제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자, 이거 이론이 아니라 이거 실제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그 수용이 되냐고요. 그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 사건을 그, 아, 아 이건 이런 거야 라고 하면서 다 그게 아, 다 이해되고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겠냐고요. 자, 예수만 죽으면 예수만 죽으면 끝이에요. 예수가 죽음으로 인해 예수를 따랐던 사람들도 위협을 당하는데, 그러면 앞으로 그 제자들에게는 이 뻔한 고난과 십자가의 이, 이 가시밭길이 예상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제자들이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여러모로 이해하는 거에 있어서나 마음에서 그 감정으로나 여러 측면에서 제자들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일들을 당했을 때 정말 예수라고 하는 존재의 이해됨이 먼저 되어 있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는 적어도 열두 제자를 전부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그들로 말도 못할 정말 놀라운 환상적인 경험을 하게 하심으로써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예수가 누구신지를 그들이 그 현장에서 만나게 하심으로 그들이 그 당시에는 그 사건을 백 퍼센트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예수가 죽고 부활하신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모든 사건들 속에서 아, 이 변화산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그 일들이 바로 그런 것이었구나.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요 메시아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붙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그걸 붙잡으면 뭐가 생기죠? 힘이 생기죠. 그들도 앞으로 수많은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당할 건데 그걸 견디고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요. 우리가 어려움과 고통들을 견딜 수 있는, 버텨낼 수 있는 힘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분이 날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라고, 무엇인지에 대한 변화산 사건에서의 그 예수님을 만났던 그 만남이 있는 자들에게 생겨지게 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그 힘을 주셔서 이제 그들은 앞으로 점점 만나게 되지는 모든 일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다고요. 오늘 마가가요, 이 절 말씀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여기 보면 이 산이, 변화산이 높은 산이래요. 높은 산 보이세요? 이게 뭐 학자들마다 이 변화산이 어디 산이냐 뭐 의견이 뭐 있어요. 그리고 이 산의 높이가 얼마였느냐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마가는 이 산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높은 산. 그러면 물리적으로 높은지 뭔지 모르겠어요. 심리적으로 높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마가가 기록할 땐 높은 산이라고 했다는 건 나름 이것이 세상의 수많은 무리가 살아가는 그 세상으로부터 떨어진 곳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산이라고 할 거잖아요. 여러분 산에 올라가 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느낄 땐 높은 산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 수많은 땅 위에 살아가는 백성들로부터 뭔가 떨어진 곳이라고요. 결국은 우리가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산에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은 올라갈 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의 증인들이라 세상 나가서 사셔야 되는데, 그러나 세상 나가서 살아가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과 변화산에서 만났던 그 세 명만 딱 데리고 올라가셔서 거기서 만났던 그 경험이 없으면 못 버틴다고요. 살아갈 힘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예수님과의 산에서의 만남을 통해서만 주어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마치고 좀 시간이 지났지만, 제가 세미나 갔다 왔잖아요, 한 주간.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사랑의 교회에서 이제 운영하는 세미나거든요. 이제 오정현 목사님이 이제 은퇴 한 일, 이 년 남으셨는데, 이제 그게 삼십구 년 된 세미나예요. 삼십구 년 된. 우리나라에 삼십구 년 된 세미나 없어요. 삼십구 년 된 세미나인데, 주 강사로 이제 오정현 목사님 이제 여러 강의들을 하시면서 제가 기억에 나는 게 그거예요. 사랑의 교회도 여러 가지 굴곡들이 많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이분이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제가 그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힘들었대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낫겠다. 그래서 한 죽, 죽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충동을 한 다섯 번 정도 느꼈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오정현 목사님 보신 적 있으세요? 되게 약간 귀티가 나요. 키도 크시고요. 딱 봐도 고생 하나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분의 입에서 그냥 죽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 몇 번 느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그 목사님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높은 뜻 숭의교회 김동호 목사님 아시죠? 김동호 목사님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인터뷰에서. 예수 안 믿었으면 죽었을 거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제 목사라고 해서 죽고 싶은 생각 안 드는 게 아니죠. 들어요. 드는데 우리가 다 여러분들 차라리 이런 살아가시면서 야 차라리 그냥 꽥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 드실 수 있죠. 있는데 그럼 거기서 그런 생각들이 들어오는 우리의 삶의 수많은 현실 앞에서 뭐가 버텨주게 하는 거냐고요. 뭐가? 결국 단 하나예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의 그 경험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을 버텨주게 하는 유일한 힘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게 있는 사람들은 버텨지는 거죠. 우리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버텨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산에 오르셔서 우리가 그 변화산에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들을 목격하게 하셨던 그 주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그게 무슨 산이신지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요. 기도의 산이 되실 수도 있고요. 예배의 산이 되실 수도 있고요. 고난주간 뭐 특별 사경회를 통해 여러분들께서 나오시는 것이 그 산에 오르는 것일 수 있어요. 너무 세상 속에서만 파묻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때론 우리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서 거기서 변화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아, 이분이 누구신지 그걸 확실하게 경험한 사람들은 앞으로 펼쳐지게 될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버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꽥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아니에요. 다 들어요. 뭐 다 드는 거예요. 그거는 안 들어서 신앙 좋은 게 아니에요. 드는데 견디는 게 신앙이 좋은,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각자의 산에 올라 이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떠한 풍랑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버티고 견뎌낼 수 있는 힘을 누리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